안녕하십니까. 대법원에서 이제 그 처음으로 이번에 22대 국회의원 선거 4.10 총선입니다. 22대 이번에 그 4.10 총선 서버 선관위 그 서버를 첫 검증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그 결정이 나왔습니다. 아주 이제 그 의미 있는 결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대통령의 계엄을 선포한 이유 중에 그 주된 이유가 세 가지라면, 첫째가 이제 그 국회 폐악질을 국민에게 알린다. 그 다음에 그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을 일소한다. 그리고 이제 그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을 검증한다. 이 세 가지가 이제 그 계엄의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측의 그 서버 검증이나 부정투표 검증에 대해서 무더기로 이제 그 증거 신청을 기각을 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게 그 헌재의 졸속 재판입니다. 헌재가 이제 그 역사의 죄를 짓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그 마지막 기회인데 헌재가 이제 그 조금만 1, 2주만 더 해도 이게 그 충분히 검증이 가능했는데 안 받아준 거는 이제 그 씻을 수 없는 헌재의 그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헌재가 아니고 이게 대법원에서 이제 그 처음으로 이런 이제 그 서버 조작 또는 이제 그 해킹 이런 여러 논란이 있은 지 한 5년 넘었죠. 옛날에 그 4.15 선거부터 처음으로 이제 그 선관위 서버에 대해서 검증 신청을 법원에서 받아들인 아주 획기적인 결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는 이제 어디서 했냐? 대법원 일부입니다. 대법원 일부에서 이제 그 18일 날, 그저께 18일 날요. 원고는 이제 그 위금숙 박사입니다. 위금숙 박사가요. 22대 국회의원 선거 4.10 총선 서울 중구 성동을입니다. 서울 중구 성동갑을 있잖아요. 을의 그 무효 소송 재판입니다. 이 재판에서 이제 그 선관위 서버를 검증해야 된다. 이렇게 처음으로 결정한 거예요. 원고는 이제 그 위금숙 박사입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이게 2020년 21대 총선부터 계속 그 전산 조작 논란이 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그 5년 만에 받아들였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위금숙 박사는요, 지금 이제 그 황교안 대표가 있는데 그 부정선거 방지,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 부방대라 하죠. 황교안 대표. 여기에서 이제 그 활동을 많이 해온 진짜 이제 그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예요. 여러 가지는 이제 이 박사님이 제가 보기에 아주 전문가예요. 저 자료나 방송을 봤습니다. 실제 그 이분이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산 조작 직접 시연을 해보인 사전투표 QR코드, 투개표 절차 이런 이제 문제점을 직접 시연해 보인 취약점을 진단한 이런 이제 그 전문가 중에 전문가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이런 검증 결정을 내린 이게 대법관은 누구냐? 이 대법관도 제가 잘 아는 분이죠. 누구냐면 이제 그 신숙희 대법관입니다. 신숙희. 저보다 이제 69년생인데요. 연수는 이제 그 25기입니다. 여성 중에 그 아주 엘리트 대법관이에요. 최초로 그 대법원의 양형 조사위원회가 있는데 양형, 거기에 그 상임위원을 최초로 여성으로 할 정도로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제가 서울법대 다닐 때부터 잘 아는 신숙희 대법관이에요. 이분이 그 우여곡절 끝에 조희대 추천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대법관으로 임명한 이런 게 그 신숙희 대법관입니다. 아주 이게 괜찮아요. 대법관 실력도 있고 엘리트입니다. 근데 신숙희 대법관이 뭐라고 했냐? 뭐라 했냐면 이제 그 실제 재판부가 월 300건의 사건을 맡고 있다. 진짜 이게 대법원 사건이 너무 많아요. 월 300건의 사건을 맡고 있지만 부정선거에 관한 국민의 의혹이 많으니 잘 관심을 두고 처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 신숙희 대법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이제 그 바람직한 자세죠. 국민적 의혹이 거의 과반이 넘잖아요. 부정선거 의혹이 절반이. 그러니까 이제 그 규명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요. 실제 이제 그 또 재판부가 선관위에다가 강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재판부가 이제 그 선관위에다가 기존의 여러 제기된 의혹들 선관위 소극적으로 하지 말고 선제적으로 전향적으로 먼저 공개해라. 공개해라. 그러기 공개 못하는 거는 왜 못하는 건지 밝히고 앞으로 어떻게 제도 개선할 건지 선관위 명백하게 밝혀라. 이렇게 촉구를 했다. 야, 신숙희 대법관 잘하고 있습니다. 정말 헌재가 못 밝혀낸 게 부정선거 의혹을 제대로 이게 한번 규명해야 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결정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원고 측은요, 또 우리 그 원고 위금숙 원고 측은 선관위에다가 여러 이제 그 자료를 요구했는데 선관위 자국이 없다고 핑계대지 말고 자료를 이렇게 요구했으면 최대한 이게 국민적 요구니까 제출해야 되잖아요. 선관위 안 돼요. 뭐라고 이게 원고 측이 요구했느냐. 선거구별로 선거구별 주민에 대한 투표소별 투표수 자료. 투표소별로 이게 투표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료를 이렇게 내놔라. 그리고 이제 그 당일 투표 선거인 수가 47명이 차이 나는 이게 뭐냐 말이에요. 이러니까 이게 요구도 먹죠. 당일 투표 선거인 수 47명 차이 근거 자료를 내놔라. 그리고 이제 그 선거인 통계 정보, 그 다음에 그 선관위 홈페이지 투표 진행 상황표의 투표수 감소 근거 자료, 그리고 이제 그 재외 투표 관련 여러 가지 이제 그 의혹들 이런 걸 이렇게 그 공개를 요구했는데 선관위는 이게 자꾸 핑계 대지 말고 검증을 이게 제대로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 이게 투표를 실제 이게 몇 명이 가서 어디에 찍은지 아마 이게 그 실제 아마 표본으로 이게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투표를 항상 안 하는 사람도 사전투표에 한글로 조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투표한 사람하고 이제 그 투표자 수를 이게 한번 이게 그 조사를 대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 데 의혹이 있기 때문에 선관위가 자꾸 이게 그 피할 게 아니고 그 원고 측이 요구한 자료는 최대한 이게 그 제출해야 된다. 실제 얼마든지 그 투표 명부하고 이게 실제 우리 투표한 시민께 그 전화로 물어보든지 제 생각에 그 투표별로 다 아는 전수조사는 안 되더라도 이게 표본을 정해서 전화해서 이게 당신이 진짜 이게 누구 투표 일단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다면 이게 사전투표했습니까? 본투표했습니까? 그리고 이게 했는지 이걸 일일이 한번 대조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대조를. 이 문제는 이제 그냥 명부만 가지고 안 되고, 뭐 제가 보기에 실제 우리 그 유권자하고 일일이 좀 표본이라도 투표별로 이게 대조가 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러면 이게 그 완전히 말도 안 되는 게 밝혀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사건의 그 변호인은 누가 있냐? 변호인은 이제 그 윤용진, 박주현 변호사가 맡았다. 윤용진, 박주현. 저 윤용진 변호사님은 잘 모르고요. 박주현 변호사는 이제 그 이름은 잘 아는데 어제 우연히 제가 광화문에 어제 토요일 날 광화문에 갔다가 우연히 그 어떤 어르신을 만났더니 어르신이 저한테 인사하면서 아이고 제가 이게 박주현 변호사 아버님입니다. 아, 정말 이게 반갑더라고요. 박주현 변호사에게 부정선거 얼마나 이게 고생합니까? 그 아버님이 저를 알아보고 직접 인사를 해서 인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두 분이 원고를 책을 대리하고 있다. 대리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 이제 그 이번에 아마 선관위는요, 서버 감정을 이게 그거는 뭐 법원에 결정했으니까 이제 응하지 않을 수는 없을 거고요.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재검표하고 현장 검증까지 확실하게 다 해가지고 한번 이게 제대로 검증해 봐야 됩니다. 제대로 서버 감정을 이게 당연히 법원이 결정했고, 그리고 이게 그 재검표나 특히 그 현장 검증, 특히 저는 이게 아까처럼 선거원래 표본이라도 다는 못해도 실제 전화라든지 우리가 면담 방문하든지 실제 그 투표했다고 돼 있는 사람이 진짜 투표를 했는지 또 이게 무슨 투표를 했는지 사전 투표 이걸 한번 이게 그 전화 여론조사처럼 전화로 조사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방문 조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저한테 그 부정선거 전문가들이 저한테 여러 번 그 알려준 거거든요. 그래야만 이게 그 확실하게 전모를 밝힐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법원에서 감정 결정에 큰 의미가 있으니까 한번 이제 그 지켜보시면 돼 있고요. 언젠가는 이게 진실은 드러난다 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한 가지 문제가 더 있는데요. 최근에 그 이영돈 PD 방송 있잖아요. 이영돈 PD. 여기도 제가 좀 관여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부정선거가 밝혀지면 이제 그 대규모 손해배상 소송은 제가 하기로 이미 그 이영돈 PD 측하고 이야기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그 서버 리스 이게 뭡니까 진짜. 와, 참 이게 부끄럽습니다. 선관위가 이제 그 서버 리스를 한다. 이게 뭐냐고요. 아니 아무리 이게 후진국 가난한 나라도 아니고 서버가 이게 그게 없이 리스를 한다 선거 때 이게 말이 됩니까? 리스하다 보면요, 서버 안에 우리 그 뭐 1급 비밀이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개인 정보나 모든 신상 정보가 투표성에 다 드러나는데 이게 리스해가지고 돌려주면 그러면 이게 그 얼마든지 복원하면요, 우리나라의 고급 정보가 어디로 셀지 어떻게 하느냐 말이에요. 북한으로 셀지 중국 셀지 이게 말이 되느냐고. 서버 리스가. 임대 서버에 돌려받은 측에서 이 모든 정보를 갖고 있으면 이게 국가 안보에 이게 말이 되느냐고요. 말이 되느냐고. 참 이게 선관위 이것만 봐도 진짜 이게 한심한 거 아닙니까? 이것만 봐도. 이 문제도 이게 반드시 개선해야 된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이게 국민적 의혹, 부정선거, 선거 조작에 대해서 이제 그 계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그 헌재가 안 받아줘서 제대로 이게 검증을 못 하고 있는데 마침 이게 그 대법원의 신숙희 대법관이 서버 검증 처음으로 이게 5년 만에 깐다니까 진짜 중요한 이번에 증거조사고요. 이번에 그 확실하게 모든 거 서버 감정 플러스 현장 검증이나 그런데 그 유권자를 직접 만나 대면 조사나 전화 조사로 직접 이게 그 일일이 확인해서 제대로 한번 이게 그 검증을 해봐야 되겠다. 그렇잖아요. 제대로 이게 검증해봐야 되는 거예요. 대충 서버도 이게 중요하지만 다 이게 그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이영돈 PD의 리스 문제, 이거는 심각한 문제로 완전히 그 안보가 줄줄 새고 있네요. 줄줄 새고 있어요. 선관위가 이게 그 참 진짜 심각한 문제 있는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그 저 박주현 변호사님은 또 아니까 잘 이게 그 황교안 대표도 잘 아니까 어떻게든 잘 협조를 해서 앞으로 이게 그 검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것도 말씀드리고요. 물론 이제 그 부정선거를 전문적으로 방송하는 이런 데 있어가 제가 이제 그 전문 지식이 약하다 보니까 제대로 이제 그 깊이 있게 전달 못할 수가 있는데요. 또 이제 그 저희 서정욱TV 다루는 이유는 제가 이제 그 부정선거 전문 쪽에 전문 식견은 부족하더라도 또 저처럼 이게 그 일반 제가 방송이나 많이 나가니까 또 일반인들도 이게 조금 관심을 가지게 저희가 알리는 이런 역할은 이제 그 서정욱TV가 할 수 있거든요. 전문적인 거는 이제 뭐 공병호TV도 있고 여러 황교안 TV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이게 좀 참고하시고요. 또 이제 아예 부정선거 관심 없는 분들 중에 저희 서정욱TV를 보는 이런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제가 이제 그 부족하나마 또 이제 그 의혹을 알려드리는, 그리고 더 나아가면 이게 그 공중파에서도 제가 이런 게 검증이 들어갔다는 거, 대법원에 이런 거는 이게 그 알려드릴 수가 있잖아요. 또 법률적인 거는 제가 또 대법관이나 아니까 앞으로 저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제가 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저도 공부한다는 심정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남들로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TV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